안녕하세요, 개미팔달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의 dondakman님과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pucuk님. 야, 오랜만에 오셨네요, pucuk님이. dondakman님이 진짜 강적이라고 생각해서 첫 판부터 미스터빅을 꺼냈어요. 어이? 지금 기다리셔야 되는 것 같은데, pucuk님이 원래 잘 멈추질 않는데 기를 모아야죠. 기를 안 모아? 미스터빅 상대하는 법을 알고 있나, pucuk님은? 나이스. 그렇진 않습니다. 모든 캐릭터는 미스터빅한테 힘들어요. 와, 깔끔한 한방 상남각. 야, 좋다. 아, 매치기. 오, 스턴. 야! 야, 미스터빅을 압도하고 있어. 야! 야, 라이징 스피어 조심해야 됩니다. 오! <laughs> 야! pucuk님 장난 아니야. 와. 역시 오타쿠님과 예전에 대등하게 겨뤘던 분이기 때문에 타쿠마 실력이 탁월해요. 와, 나이스. 십자 크로스. 야, 반대 십자 크로스. 야, 세 번째 십자 드럼샷. 깜짝 놀랐을 거야, 지금 pucuk님 지금. 저런 공격이 안 막아진다는 걸 지금 처음으로 느껴봤을 거거든. dondakman님이 괜히 초고수가 아닙니다, 미스터 빅에. 자, final round. 황권. 와, 블래스터. 저 공격이 아이고, 이런. 두 명 다 빗나갔어. <laughs> 둘 다 빗나갔어. 와, 공격이. 야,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이기기 어렵겠는데, 다쿠마로? 아, 야, 근데 진짜 잘했어요, pucuk님. 야, 다쿠마로 저렇게 미스터빅을 압도한 적은 저희 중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야, 이건 굉장한 실력이야. 와. 확실히 스타일이 오타쿠님이랑 비슷해. 그때 동시대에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와, 존! 또 존또당에 이게 나올 것인지. 아, 블래스터, 저 십자. 야, 이거 십자 지금 처음 겪어보는 거예요. pucuk님은 지금 처음 당해보는 거야, 이게. 역가드, 정가드 이거 구별이 안 되는 거야, 지금. Nice! 아, nice! Stun! Atomic Smasher! 야, 이런! <laughs> 야, 빗나갔는데. 다시 맞춰, 야. 이야, 저걸 역전을 한다. 와. pucuk님 장난 아니다. 아마 이때 좀 렉이 좀 있는 것 같은데, dondakman님이 낙법을 못할 리가 없는데? 근데 pucuk님 잡기가 상당히 빠르거든요. 이게 구별이 잘 안 됩니다.
야, 장난 아니야. 존으로. 야, 어설프게 반격 안 해. 와. 이거 봐, 이거 낙법이 안 된다, 지금. 야, 또 초메가 스매셔? 야! <laughs> 야, 존으로 저런 공격을 보이다니 장난 아니다. 야, 드릴까지. 와, dondakman님이 미스터빅을 썼는데도, 와. 진짜 잘한다, pucuk님. 야. 야, 이거 명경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이고! 블라스터가 저게 굉장히 빨라요, 십자치기랑. 프레임이. 확실히 렉이 있다, 지금. 낙법이 안 돼. 근데 렉이 있어도 또 그만큼 미스터빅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해볼만 합니다. 나이스. 이게 다른 캐릭터들은 미스터빅보다 1.5배 느려요. 이 속도가, 공격 속도가. 미스터빅이 기를 빨리 모을 수 있는 거는 빠르게 때리고 빠르게 빠져가지고 다른 캐릭터보다 기를 빨리 모을 수 있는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미스터빅이 저는 처음에 기가 더 빨리 모이는 캐릭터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어떻게 저렇게 여유있게 할 수 있지? 미스터빅이랑 싸우면서? 야, <laughs> 장난 아니야. 이번에 십자 크로스? 안 들어갔다. 야, 빗나갔어. 야, 십자 크로스가 빗나갔어. 이번에 dondakman님이 command miss가 나왔어요. 자, final round. Mega Smash. 야, 어떻게. <laughs> 야, 이거 존이 옛날 오타쿠님 보는 것 같아, 이거. 와! 이 장면을 제가 많이 봤는데, 제가 예전에 미스터빅으로 했을 때 오타쿠님한테 이렇게 졌어요. pucuk님도 확실히 미스터빅과 이 싸워본 경험이 엄청나게 많은 거야, 지금. 존이랑 다쿠마로. 아마 이렇게까지 존과 다쿠마를 미스터빅과 싸울 때 다룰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저희 중에서. 이거 봐, 수비가 확실해. 확실히 수비를 치고, 그리고 효율적인 공격만 뽑아가지고 하고 있어요, 지금 존이. 어! 드릴이.
하지만. 아. 야, 역시 빠르다. dondakman님도 빠르고 pucuk님도 빠르고. 야, 나는 pucuk님한테 진짜 놀랐습니다. 와, 이런 존이 오타쿠님 가시고 난 다음에도 있다니. <laughs> 야, 오! 드릴 또 던지기. 야, 이거 낙법이 안 된다 이거. 아, 지금 랩보머를 쓴 것 같아요. 아, 아하, 스턴. 야. 야, 이게 운 나쁘게 이렇게 맞을 수가 있다니까. 미스터빅 낙법 한번 잘못하면은 미스터빅도 블라스터 두 방을 항상 노리고 있습니다. 스턴을 만들기 위해서. 야, 하지만 굉장합니다. 지금 pucuk님. 다쿠마? 너무 자연스럽게 가는데? 미스터빅을 상대로? 대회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근데 pucuk님이 진짜 잘하긴 잘해요. pucuk님도 미스터빅을 할 줄 아시거든요? dondakman님만큼을 하진 못하시겠지만 그래도 미스터빅을 할 줄 아시는 분인데 미스터빅을 안 골라 지금. 오! 아, 다쿠마는 좀 느릴 겁니다. 존보다 약간 더 느릴 거예요. 아, 애매한데 되게? 다쿠마로 이기는 게 진짜 오타쿠님 정도의 실력이 아닌 이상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오타쿠님도 이길 수 있을 거란 보장이 없어요. 이 미스터빅이 워낙 강캐이기 때문에. 와, 어퍼로 날려버려. 야! 와, 저 어떻게 저렇게 하지? 공격을? 와, 틈도 없이 공격을 계속한다. 야, 라이징 스피어 지금 못 써요. 이제 쓸 수 있습니다, 라이징 스피어. 아! 이야! 뭐 쓰려고 하는 순간 딱 상랑각이 들어갔어. 와, 진짜 칼 같은 속도다, pucuk님. 야, 타이밍이 확실히 괜히 pucuk님이 아니에요, 진짜. 야, 십자치기 한 방 정도는 쿨하게 맞으려고 그러는데? 야, 공격을 안 멈춰. 맞더라도. 야, pucuk님 완전 상남자인데, 스타일이. <laughs> 공격을 블라스터로 없애려고 하고 있어, 지금 공격을 해가지고 오히려. 야. 자, 이번에 존, 다시.
메가 스매시. 그렇죠. 존이 좀 날 수도 있습니다. 다쿠마보다는. 오, nice. 다쿠마는 낙법을 했는데 존으로는 낙법이 안 되는 거 보면 존 잡기가 어느 정도 너무 빨라가지고 그런 것도 있네요. 오! 야, drum shot. Nice. 잡아넘기기. 아, 드릴 안 먹혀. 드릴 안 먹혀. 거기 건너가 버렸어. 와. 확실히 빠르다. 야, 이거 밀리고 있는데, pucuk님? Low kick, low kick, low kick. 던지기. 야, 킥. 오! <laughs> Drum shot을 저렇게 끊었어. <laughs> 오! 야, 움직임 좋아요. 야, 이제 낙법 하신다, 이제 dondakman님. 아, 너무 아까웠어요, pucuk님. 야. 야, 이거 4대2까지 밀렸는데? 오! pucuk님도 미스터빅으로 갔어. 야. 야, 굉장하다. 근데 dondakman님은 미스터빅에 강한데? 야, nice blaster. Cross diving. 역가드. 아, 씨, 역가드 십자. 오, nice. Cross diving. 우와! 야! <laughs> 이야, 대시한 다음에 바로 rising spear. <laughs> 이야, pucuk님 장난 아니야, 미스터빅으로도. 이야, 엄청나다. 야, 진짜. 야, 이게 더 늘어난 것 같은데, pucuk님 미스터빅의 실력이? 호! 야, cross diving. 절묘한 cross diving. 아, 역가드는 안 막힙니다. 미스터빅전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dondakman님은 역가드가 먹히지가 않을 거예요. 이제 알았어. 역가드가 안 먹힌다는 걸. pucuk님도. 와, 어퍼! 야, drum shot! <laughs> 야, 완벽하게 끝내기 위해서 drum shot을 써버렸어요. 와. 야, dondakman님 깜짝 놀랐겠는데? 미스터빅으로 같이 이 정도 실력을 가진 사람을 정말 오랜만에 만나보는 걸 거예요. 와! 짧어, 짧어. 야, 힘이 굉장히 짧어. 아, nice. 십자. 십자 크로스.
Blaster. 와, 크로스 다이빙. 와, 야, 십자로 지우고 바로 drum shot. 크로스 다이빙이 기가 막히다, 타이밍이. 야, dondakman님도 방금 기술 굉장히 멋있었어요. Blaster를 십자로 지워버린 다음에 다시 drum shot으로 역으로 쳐버렸어. 와. 야, 멋있는 공격. 야, 십자 drum shot. Blaster, blaster. 아, 크로스 다이빙. 잡기. Blaster. 야, 십자. 아, drum shot nice. 야, 이 dondakman님 이거, 와! 야, dondakman님이랑 4대4까지 갔어. 미스터빅으로. 와, 이게 말이 돼. 와, pucuk님이 이렇게 잘했어, 미스터빅을? 왜 그동안 안 하셨지? 미스터빅으로? 야, 이거 장난 아닌데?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야, 지워버리고 있어. <laughs> Blaster를. Stun. 야, 야, dondakman님 이제 Rising Spear 준비하고 있나요? Rising Spear 왔습니다. 뭐야. 야, 이거. <laughs> 이렇게 허무하게. <laughs> Rising Spear가. 와, 진짜 오랜만에 강적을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들겠는데? dondakman님이? 아, 크로스. 아, 크로스 다이빙 nice. 십자 크로스. 야, 이거 반대 역가드입니다. 아, 또 십자 크로스. Blaster. 야, 이게 한 번 당하기 시작하면 계속 당해요. 이게 한쪽을 찍어야 돼. 정가드면은 정가드라고 생각을 하고 막아야 되고, 역가드라면 역가드라고 생각을 하고 막아야 돼. 이거 방법을 타파하지 못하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Blaster nice. 십자 잡기 blaster. 오, 크로스로 넘어갔어요. 나 뽑이 안 됐어. pucuk님 마지막에. 밀린다, 밀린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길 수 있습니다. 오, 뭐가? <laughs> 야, 야, 진짜 아까웠다, 막판에. 아, 와, 굉장히 멋있는 경기가 나왔어요. 아, 오늘 한국의 dondakman님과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pucuk님, 와, 최상위 랭커 두 분이 이렇게 미스터 빅으로 격돌을 하는 장면을 또 보게 되는데요. 야, 이거 pucuk님이 처음부터 미스터 빅으로 했었으면 dondakman님 질 수도 있었어요, 이번 판에. 와, 굉장히 멋있는 경기였습니다. 미스터 빅으로 이 나름 감각적으로 pucuk님 같은 경우에는 블라스터랑 크로스 다이빙을 절묘하게 사용을 하신 게 승리의 원인이 됐고요. 그리고 dondakman님은 십자 크로스를 굉장히 기습적으로 잘 사용하셨기 때문에 미스터 빅으로 승리를 거두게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앞서 보여주셨던 pucuk님의 존과 다쿠마의 실력도 굉장한 실력이었거든요. 아, 정말 멋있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경기 잘 봤습니다. 다음번에 또 즐거운 경기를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